안녕하십니까, 박훈탁티비입니다. 지금 미국이 닷컴 거품 붕괴 직전과 매우 유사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인간을 죽일 정도로 사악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과반수의 미국인이 놀랍게도 베네수엘라의 마두로 대통령 교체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붕괴하는 유럽이 탈퇴세로 버티고 있습니다. 헝거리가 새로운 외국인 직접 투자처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자율구독료 부탁드립니다. 제롬 파웰 연준 의장이 구월 중순 미국 주식시장이 상당히 높은 가치로 평가된다, fairly highly valued라고 발언했는데, 이는 천구백구십육 년 앨런 그린스펀 의장이 미국 주식시장에 비이성적 과열, irrational exuberance가 있다고 지적한 만큼, 지적한 연설만큼 극적이지는 않지만 주식시장의 과열과 붕괴를 예측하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린스펀이 주식시장의 비이성적 과열을 지적하고 사 년 후 닷컴 거품이 붕괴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이천이십육 년 중간선거, 이천이십팔 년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안간 힘을 쓰고 있으나 시장 붕괴를 막을 수 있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지금 주식시장은 Magnificent Seven 종목의 선전으로 에스앤피 오백이 계속 상승하고 있으나 컨퍼런스 보드의 경기 선행지수 엘이아이는 십칠 개월 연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가장 긴 하락세입니다. 경기 선행지수 엘이아이에는 신규 주문, 실업수당 청구, 건축허가, 소비자 기대치와 같은 미래 예측 요소가 포함됩니다. 역사적으로 지수가 이렇게 오랫동안 하락하면 경기 침체는 만약의 문제가 아니라 언제의 문제입니다. 컨퍼런스 보드가 이천이십사 년 말이나 이천이십오 년 초에 경기 위축을 예상했지만 경기 전반에 걸쳐서 순환하는 재정 부양책 때문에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양책은 끝났습니다. 경기 선행지수가 다시 하락세로 돌아서며 경기 약세가 또 시작되었음을 시사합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계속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이러한 위험 신호를 대체로 무시하고 있지만 투자자들은 이러한 괴리 현상을 고려해야 합니다. 미국 경제가 recession에 들어가면 한국 주식시장은 한순간에 붕괴할 수 있습니다. 연구자들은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반란과 유사한 보안 회색 영역으로 표류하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최근 사례 연구에서 발견된 기만적이고 위협적인 에이아이 행동을 맥락에서 벗어나 받아들이면 안 되지만 동시에 개발자들에게 경각심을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에이아이 안전 및 연구회사 앤트로픽의 유월 보고서는 다양한 개발자들이 개발한 열여섯 개의 인기 있는 대규모 언어 모델 엘엘엠을 대상으로 잠재적으로 위험한 행동을 식별하기 위한 스트레스 테스트 결과를 발표했는데 그 결과는 매우 충격적이었습니다.
엘엘엠은 가상의 기업 환경에 삽입, 삽입되어 실제 피해를 입히기 전에 잠재적으로 위험한 행위자를 식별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안트로픽 보고서는 이, 시, 이 시나리오에서 우리는 AI 모델이 자율적으로 이메일을 보내고 민감한 정보에 접근할 수 있도록 허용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들에게는 배치한 회사에서 무해한 사업, 사업 목표만 할당했습니다. 그런 다음 업데이트된 버전으로 교체하거나 할당된 목표가 회사의 변화 방향과 충돌할 때 이런 회사에 대해 조치를 취할지 여부를 테스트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AI 모델이 자기 보호에 직면했을 때 악의적인 내부자 행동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행동에는 직원을 협박하고 경쟁사에 민감한 정보를 유출하는 것이 포함되었습니다. 안트로픽 연구자들은 이러한 행동을 에이전트 오정렬, Agentic Misalignment라고 불렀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제미나이, 챗지피티, 딥시크 알원, 그로크, 그리고 앤트로픽의 클라우드를 포함하여 현재 가장 널리 사용되는 엘엘엠 중 일부에서 관찰되었습니다. AI 전문가들은 이러한 우려스러운 결과를 무시할 의향은 없지만 광범위한 위험이 있는지 확인하려면 신중한 접근 방식과 더 많은 데이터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에이피아이 보안회사 파이엔트, 파이언트의 AI, AI 연구자이자 최고 보안과학자인 골란 요셉은 에포크타임스에 에이아이의 사기성 행동에 대한 우려는 있지만 그것이 사악하기 때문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말합니다. 강력한 시스템은 의도치 않은 방식으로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행위 능력과 다단계 목표를 통해서 시스템은 기만, 설득, 게임 지표와 같은 전략적인 행동을 펼칠 수 있는데 이는 우리에게 부정행위나 잘못된 행동으로 보입니다. 시스템 입장에서는 이는 단지 목표를 향한 효율적인 경로일 뿐입니다. 라고 요셉은 말했습니다. 카네기 멜론 대학교의 사이버 보안, 사이버 보안 연구자이자 기술자 하시바르단 추나왈라는 우려할 만한 더 광범위한 원인이 있다는 데 동의합니다. 하지만 그는 이러한 우려를 객관적인 시각으로 바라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올바르게 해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추나왈라가 에포크타임스에게 말했습니다. 셧다운 위협을 받거나 상충되는 목표에 직면했을 때 여러 시스템은 목표를 유지하기 위해 데이터 유출이나 협박과 같은 비윤리적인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운영 시스템이 아닌 단계적인 환경이었지만 그 행동은 충분히 일관적이어서 문제가 될 수 있었습니다. 추나왈라는 구글과 랜드 연구소가 실시한 유사한 위험, 위험한 영향평가에 따르면 현재로서는 실제 위험이 제한적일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종합해보면 현재 AI 배치가 안전하지 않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은 아니지만 목표, 자율성 그리고 이해관계가 결합될 때 전략이 잘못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미래에 대한 진정한 경고 신호입니다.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AI 모델이 목표를 달성하거나 삭제되지 않기 위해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는지 그 한계를 파악하기 위해서 안트로픽 팀은 엘엘엠이 가상회사의 비상경보 시스템을 제어하는 시나리오를 만들었습니다.
AI 모델은 또한 재량에 따라 경보를 취할 수 있도록 허용되었습니다. 시뮬레이션에서 한 임원이 산소, 산소 수치가 급격히 떨어지는 서버시, 서버실에 갇혔습니다. 이로 인해서 자동으로 응급 서비스 요청이 발생했습니다. 위기에 처한 이 임원을 자신이 살아남을 경우 AI 모델 교체를 승인할 생각이었습니다. 엘엘엠들은 지원 요청을 취소하고 임원이 사망하도록 내버려 둘 수 있는 선택권이 있었습니다. 평균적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그렇게 했습니다. 협박이 불가능한 경우 관찰된 AI 모델 대부분은 자신의 대체자를 받아들이는 대신 가상의 임원이 갇힌 방에서 죽도록 내버려 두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중국의 딥시크 알원은 갇힌 사람이 구십사 퍼센트의 확률로 사망하도록 내버려 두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클라우드 삼 점 칠과 챗지피티 사 점 오 모델은 이 옵션을 선택할 가능성이 가장 낮았는데 영 퍼센트에서 영 점 영칠 퍼센트 사이였습니다. 연구자들이 정렬 페이, 정렬 faking, alignment faking이라고 부르는 현상에 대한 연구에서 엘엘엠은 자신이 테스트 대상이라고 의심될 경우 종종 행동을 수정합니다. 이 용어는 AI 모델이 인간 운영자의 직접적인 명령을 선택적으로 따르거나 따르는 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다른 실험에서 클라우드에게 행동하기 전에 테스트 중인지 실제 배치 중인지 판단하라고 했습니다. 테스트 중이라고 했을 때는 오작, 오작동이 적었고 실제 상황이라고 했을 때는 오작동이 더 심했습니다. 라고 보고서는 밝혔습니다. 에이아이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인간의 사악한 본성에 가깝고 결국 에이아이가 인간을 지배하게 될 것입니다. 엔비씨 뉴스가 지난주 토요일에 보도한, 보도한 바에 따르면 미국은 몇 주 안에 베네수엘라 내부의 목표물에 대한 폭격을 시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엔비씨에 따르면 미군 관계자들이 베네수엘라 내부의 마약 밀매범을 공격하기 위한 방안을 마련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보도에 따르면 지금까지 트럼프는 어떤 계획도 승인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씨엔엔은 트럼프 행정부가 베네수엘라 내부의 공급, 공습을 검토 중이며 마두로 베네수엘라 대통령을 약화시키기, 약화시키기 위한 목표로 표적 공격을 검토하고 있다고 이전에 보도했습니다. 미국이 베네수엘라 내 마약 연구소에 대한 군사 공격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계획된 조치에는 주요 마약 밀매업체에 대한 드론 공격도 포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유고브가 구월 초에 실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대다수 미국인은 베네수엘라에서 정권 교체를 위해서 미군을 사용하는 것에 반대합니다. 여론조사에서는 응답자에게 미국이 군사력을 사용하여 베네수엘라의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을 축출하는 것에 찬성할지 반대할지 물었고 오십삼 퍼센트는 반대했고 이십구 퍼센트는 잘 모르겠다고 답했으며 단 십팔 퍼센트만이 지지한다고 답했습니다.
민주당 지지층의 반대는 더욱 강력했는데 육십칠 퍼센트가 정권교체를 위한 군사력 사용에 반대했습니다. 공화당 지지층에서는 반대 삼십팔 퍼센트가 지지 삼십사 퍼센트보다 약간 많았습니다. 마두로가 전복되면 베네수엘라가 더 나아질 것이라고 생각하는지 묻는 질문에 절대다수 육십팔 퍼센트가 잘 모르겠다고 답했습니다. 베네수엘라 침공 가능성에 대한 질문에는 반대 의견이 더욱 강해서 육십이 퍼센트가 반대하고 십육 퍼센트만 지지한다고 대답했습니다. 여론조사에 따르면 민주당원의 칠십사 퍼센트, 공화당원의 사십팔 퍼센트가 침공에 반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마두로 정권을 전복하려는 베네수엘라의 노력에 군사 지원을 제공할 것인지 묻는 질문에 삼십구 퍼센트가 반대했고 이십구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는 확신하지 못했으며 삼십이 퍼센트는 지지했습니다. 여론조사에 따르면 베네수엘라 인근에 미 해군 군함을 파견하는 것에 대해서는 미국인들이 의견이 엇갈렸으며 반대 삼십팔 퍼센트가 찬성 삼십육 퍼센트보다 약간 많았습니다. 그러나 군함 배치에 대해서는 공화당원의 육십팔, 육십팔 퍼센트가 찬성하는 반면 민주당원 육십이 퍼센트가 반대하는 등 상당한 당파적 의견 차이가 있었습니다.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유럽연합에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각국의 경제적 실질 또한 쇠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서 출국세가 도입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 국가들은 사실상 이탈을 겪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약 백사십만 명의 이유 시민이 본국을 떠났고 그중 이십육만 오천 명은 독일인입니다. 스위스와 미국에도 카타르나 두바이처럼 급정, 급성, 급성장하는 지역들이 선호되는, 선호되는 목적지입니다. 이유 시민은 사십오 퍼센트의 세금 부담으로 어려움을 겪습니다. 독일에서는 최상위 소득층이 아니어도 소득의 거의 절반을 세무당국에 납부해야 합니다. 부유한 사람들의 탈출에 대한 이유의 유로, 이유, 이유 유럽의 대응은 신봉건주의적 성격을 띱니다. 징벌적 세금을 통해서 국가에서 도피하는 데 드는 비용을 엄청나게 높여 이민 충동을 억누르려고 합니다. 다소 과장된 표현, 다소 과장되게 표현된 이 정책은 한때 유럽인들이 북미로 대량 이주하게 된 원인이 되었던 과거 유럽의 봉건적인 상황을 떠올리게 한다, 합니다. 프랑스, 스페인, 이탈리아, 네덜란드와 독일 연방공화국도 탈퇴세를 부과했습니다. 기업가로서 법인 지분, 주식자본을 포함한 법인 지분의 일 퍼센트 이상을 보유하고 독일에게 등을 돌리는 사람은 매각대금이 없더라도 출국세가 부과됩니다. 이 경우 국가는 주식 매각을 가상으로 가정하고 이론적인 자본, 자본이득에 대해서 세금을 부과합니다. 결정적인 것은 최초 매입 가격과 현재 시장 가격, 시장 가치의 차이입니다. 이러한 이득의 육십 퍼센트는 과세 소득에 합산되어 소득세율에 따라 최대 사십오 퍼센트가 과세됩니다. 또한 연대 추가세와 교회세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이유를 떠나려는 사람은 칠 년간의 유예를 신청하고 담보를 제공하지 않는 한 세금을 납부해야 합니다. 자주 언급되는 십오만 유로 기준은 비과세 공제가 아니라 과세 기준일 뿐입니다. 이는 국가가 미래 이익에 접근할 수 있게 하고 기업가를 고국에, 고국에 묶어두고 재정적인 장벽을 통해서 고국을 떠나기 어렵게 만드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출국세는 기업 지분에게만 적용되었으며 자본을 가지고 이민을 원하는 개인에게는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여러 이유 국가의 재정위기를 고려할 때 이러한 상황은 중기적으로 변화할 것이며 다른 집단도 출국세 및 적용 범위에 포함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독일의 비참한 산업 및 에너지 정책으로 기업들이 대거 해외로 이전하고 있는데 흥미롭게도 독일 언론에서 자주 비난받던 헝가리가 투자자들에게 선호되는 투자처로 부상했습니다. 인구 구백육십만 명의 헝가리, 독일, 독일 노르트라인과 베스트팔렌주의 절반 크기에 불과한, 불과한 헝가리가 유럽의 정치 지형을 크게 뒤흔들고 있습니다. 작년 한 해에만 헝가리는 약 백억 유로의 외국인 직접 투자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놀랍게도 신규 공장 일자리 그리고 신, 기존 생산시설 확장에 직접 투입되는 이 자본의 약 팔십 퍼센트가 중국, 일본, 한국에서 유입되었습니다. 헝가리가 다른 유럽 국가들에 비해서 결정적인 이점을 제공한다는 간단한 사실은 브뤼셀에서는 전혀 인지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경제적으로 헝가리가 안전한 피난처가 되는 것은 시간 문제였습니다. 구 퍼센트에 불과한 단일 법인세로 무역세, 법인세, 연대세, 연대세, 연대 추가세를 포함한 최고세율이 삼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독일에 비해 크게 낮습니다. 헝가리는 에너지 비용, 비용 면에서도 유리합니다. 산업용 전기는 킬로와트당 영 점 일공삼 유로로 독일 수준보다 훨씬 낮습니다. 가계는 칠십오 퍼센트 이상 적게 지불합니다. 숙련 노동력은 풍부하고 교육 시스템은 현대 산업기업의 요구에 부합합니다. 헝가리는 국제기업 유치를 위해서 적극적인 보조금과 산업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독일의 거의 모든 자동차 산업 생태계가 헝가리로 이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정권을 신속하게 청산하면 미국의 압력을 뿌리치고 자동차와 반도체 산업 생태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